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은 우리 차트의 화면 구성도 배우고 차트를 통해서 우리가 표도 한번 만들어 보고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거예요. 자, 레이아웃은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빈 화면을 선택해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이걸 드릴 겁니다. 이제 이 파일이 그림인데 그림으로 되어 있는 파일을 영상 밑에 해놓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걸 어떻게 가져오느냐면 삽입에 그림에 이 디바이스에 물론 다운로드를 하셨을 테니까 다운로드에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들어오게 될 겁니다. 차트 구성, 화면 구성 요소 이렇게 이름이 있을 겁니다. 자, 이걸 가지고 수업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이제 표를 작성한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볼게요. 총 우리가 몇 개죠? 13개입니다. 그러면 13개의 표를 여기 1번은 뭐, 2번은 뭐 이런 걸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업을 시작을 해볼게요. 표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표를 누르신 다음에 자, 표가 3개, 4개 있느냐 이거를 하시면 되는데 자, 요런 내용을 표로 만들어 볼 거예요. 요 내용을 표로 만들어 볼 건데 자, 표로 만들기 위해서 자, 표 삽입, 삽입에 표 그리고 4 곱하기 3을 하시면 13번이 빠집니다. 그래서 이제 13번까지 하시려면 자, 3 아니고 한 칸을 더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13번 때문에 약간 저기 하긴 한데 어쨌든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하셨다면 끌어서 내리시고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놓아주세요. 그리고 자, 우리 여기서 1번부터 해볼게요. 1. 그런데 이제 이 1을 저렇게 동그라미 있는 일을 하고 싶으시다면 우리는 방법이 한 가지만 있는 건 아니에요. 자, 한글에서 이응을 누르시고 한자 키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뜰 겁니다. 여기가 여러분은 꺽쇠로 돼 있을 수도 있어요. 펼쳐보시면 더 많은, 자, 여기 뒤로 갈수록 더 많은 게 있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이게 페이지 수 같은 거예요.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 그 중에 2페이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다시 한번 0을 이제 0, 이응을 하신 다음에 한자키를 누르시고 펼침 단추를 눌러보시면 1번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제 여기 1번은 가운데가 비어 있어요. 근데 이것처럼 채워져 있는 걸 하고 싶으시다면 이제 꼭 굳이 똑같은 걸 하시고 싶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예를 들어 볼게요. 삽입에 기호에 가시면 Wingdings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W자를 치면 Wingdings, 이거 보이실까요? Wingdings가 있습니다. 기호에 Wingdings를 찾으시면 되고요. 그러지 않고 여러분은 처음에 이렇게 돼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글자 모양, 숫자 형식 이런 게 보입니다. 보이시죠? 자, 숫자 형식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숫자 형식에 있는 거는 보시면 15번까지 이렇게 있죠. 속에가, 그러니까 안에가 까맣게 색깔이 채워져 있지는 않습니다. 숫자 형식에도 있을 거고 가로 영숫자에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도형 기호 말고 잠깐만요. 기타 기호, 기타 기호에는 없네요. 자, 기타 기술 기호 바로 옆에 괄호 영숫자에도 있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된 걸 찾으시려면 물론 다른 곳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얼른 기억나는 건 우리 무슨 자? W, 죄송해요. W자를 하시면 여기 이 블럭이 잡혀져 있는 상태에서 W자를 하시면 조금만 내려가시면 Wingdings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건 그냥 이 1번 정도를 추천합니다. 차트, 영역. 자, 그럼 2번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이응에 또 한자 키 누르시고, 자, 클릭하셔서 2번을 누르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할 때마다 다 쳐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뭐냐? 기호에 우리 이제 이 번호를 그대로 쓰셔도 되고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은 아마 처음에 현재 글꼴로 돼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숫자 형식을 눌러보시면 나오잖아요. 거기서 자, 2번을 했어요. 3번, 자, 3번 삽입, 4번 삽입, 5번 삽입, 6번 삽입. 근데 이제 이런 말씀을 했어요. 이거 한꺼번에 넣을 수는 없나요? 그런데 이걸 지금 한꺼번에 블럭 잡아서 넣는 거는 제가 지금 현재 모르고 있습니다. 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10, 11, 12, 13번까지 있는 걸 알고 있으니까 13번까지 할게요. 그리고 닫아 볼게요. 한꺼번에 들어갔죠. 저 같은 경우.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 2번 빼고요. 2번 빼고 나머지는 지금 보시면 컨트롤 X 할게요. 자, 컨트롤 X 하신 다음에 컨트롤 V 할게요. 그리고 저는 또 이거 여기 이거는 움직일 거예요. 그런데 이제 꼭 그렇게만 안 하고 이렇게 블럭 잡으신 다음에 마우스 포인터를 자, 요렇게 만드셔서 이동할 컨트롤 X, 컨트롤 V. 자, 요렇게 한 단어씩 한번 해볼게요. V, 자, 여기 컨트롤 X, 컨트롤 V, 자, 컨트롤 X, 컨트롤 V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홈 탭에서 가위 누르시고 자, 원하는 곳에서 붙여넣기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 더 맞다 틀리다는 없어요. 본인이 편하신, 그냥 저는 하나씩 넣는 게 편해요. 그러신 분도 은근히 많습니다. 그럼 그러신 분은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근데 이제 드래그가 생각 같지 않고 잘 안 됩니다. 이렇게 여러 개가 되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편하신 방법, 나한테 편한 방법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V 할게요. 컨트롤 X, 컨트롤 V, 컨트롤 X, 컨트롤 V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차트 영역이라고 하셨다면 그림 영역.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타이핑 하셨다면 가운데 정렬 한번 하셔도 되고요. 그냥 요 상태로 두시고, 자, 디자인만 좀 바꿔주시는 것도 괜찮겠죠? 디자인만. 그런데 한 가지, 얘는 머리글이 아니에요. 정확하게. 그래서 머리글을 자, 해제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걸 선택했어요. 보통 스타일 2 강조. 근데 여러분은 여러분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또, 저도 이 색깔을 똑같이 저거랑 분홍색으로 하고 싶어요. 이 숫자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신 경우는 여기 있는 글자 보이시죠? 글자에 스포이드 누르시고 이 컬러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글자색이 됩니다. 다만 이 가운데가 채워지질 않죠. 그런데 삽입에 기호에 가셔서 자, 가로 0 숫자, 여기에는 사실 숫자 형식에 여기는 막힌 게 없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블럭 잡혔을 때 영문으로 누르고 W자를 딱 치면 Wingdings에 보시면 있습니다. 있는데 다만 1번. 그죠? 1을 삽입하, 그러니까 여기가 1이었나? 잠깐만요. 제가 몇 번이었는지 생각이 안 나네요. 2번이네요. 그럼 2번이라고 해볼게요. 2번 넣어볼게요. 삽입하고 닫아보겠습니다. 자, 닫게 할게요. 자, 이 2번 같은 경우는, 자, 보세요. 자, 홈 탭에 글꼴색을 이미 추출해준 색이 여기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클릭만 해주셔도 됩니다. 다만 글자가 Wingdings 가져온 건 좀 작더라고요. 그래서 글자 크기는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건 제가 그림으로 보고 타이핑하느라고 가져온 거고요. 여러분, 잠깐만요. 자, 요렇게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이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10번부터 여기는 안 되잖아요. 만약 이걸로 하셨을 경우, 그럴 때는 뭘 추천드리냐면, 이제 물론 그게 정답인 거는 아닌데 꼭 그걸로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W 하신 다음에 Wingdings 하셨잖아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얘를 두 번 넣는 거죠. 그러니까 11이 되면, 아니, 저기 11은 삽입을 두 개 해주는 거죠. 자, 11은 자, 삽입을 두 개 해주는데, 자, 이거 컬러를 뭘로 바꾼다 그랬죠? 글꼴에서 색깔을 바꿔주는 거예요. 그리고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11인 것처럼 이렇게 표시하는 방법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사실 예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그럼 또 이런 말씀을 하세요. 선생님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자, 보세요. 여기 동그라미 같은 거 보이시잖아요. 그 중에서 자, 전 여기에 있는 동그라미 써볼게요. 그런데 이 동그라미로 해도 됩니다. 다만 문제가 한 가지 있어요. 뭐냐면 제가 이걸 이렇게 볼게요. 아, 이거 말고 그냥 이 기본으로 하고 채우기 색깔을 이걸로 바꿔볼게요. 그런데 이렇게 만든 경우는 얘는 글자가 아닙니다. 글자가 아니어서 도형이잖아요. 그래서 글자가 아니기 때문에 얘와 같이 만들기가 어려워요. 도망다니고 막 이래서. 그래서 그냥 글자로 타이핑 치시는 걸 제일 추천드립니다. 자, 엔터 칠게요. 자, 이번에는